네, 안녕하세요. 곰띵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액괴 강신을 받아보도록 할 건데요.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요 액괴는요, 제가 만든 액괴 중에 베스트 5 안에 드는 액괴고요. 진짜 손에 한 개도 안 묻고요. 마블링도 완전 장난 아니고요. 완전 좋은 액괴입니다. 제가 강신 받는 건 처음이죠. 그래가지고 제가 강신 받는 걸 요즘에는 강신 많이 받으려고 하는데 액괴 만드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, 네, 특히 이 액괴 진짜 강신 받으려고 하는데 만드는 방법을 제가 진짜 모르겠어요. 이 만드는 방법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진짜 이거 제 출처인데 이거 진짜 만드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. 여기에 진짜 별게 별게 다 들어가거든요. 포니폼도 들어가고요. 폴리머 클레이란다. <laughs> 포니폼도 들어가고요. 아이클레이나 퍼니클레이나 딱풀, 착풀, 아무스물풀, 목공풀 여러가지 다 들어갑니다. 분사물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그 액괴 들어가는데 액괴 중에서 그거지? 뭐지? 우유병 액체 괴물인가? 어쨌든 그거 우유병 액체 괴물 그거 들어간대요. 들어가는데 네, 어쨌든 <laughs> 들어가긴 들어갑니다. <coughs> 만드는 방법이 생각이 나면은 네, 제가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. 네, 액괴는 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 액괴 구하기 되게 어렵더라고요. 안 떼지냐. 묻었나? 어쨌든 완전 강추해드리고요. 이거 풍선 되게 잘 되는데 바닥 풍선 잘 모르겠어요. 되긴 되네요. 좀 작지만 크기가 작아가지고. 강신 받아볼 거고요. 네, 뭔가 이렇게 했을 때 진짜 가벼운 느낌 나고요. 이거 어제 만들었나? 어쨌든 만든 지 얼마 안 됐고요. 이게 풍선도 이렇게 잘 되죠?
소리가 난다. 여튼 손에 한 끼도 안 묻습니다. 어쩌다 이렇게 놀다가 여기 이런 식으로 뭔가 살짝 덩어리가 이렇게 묻어요. 그 어쩌다 한 번입니다. 어쩌다 한 번. 랩도 이렇게 잘 되고 완전 강추해드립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곰띵의 첫 강추 시간, 아, 강신 시간? 강신 시간? <laughs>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